2025년에는 닭띠 여러분에게 뜻밖의 행운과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고민했던 문제들이 해결되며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닭띠 여러분의 운세와 재물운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2025년은 닭띠 여러분에게 성장과 성취의 기회를 가져다줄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운세의 흐름을 잘 활용해 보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함께 나누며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행운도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닭띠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닭띠 여러분에게는 안정과 도전이 공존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닭띠는 2025년 꾸준한 노력과 명확한 목표 설정을 통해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사주에서 금의 기운을 본질로 가진 닭띠는 화와 토의 기운을 통해 내면의 열정을 강화하고 외적인 성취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예상치 못한 행운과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대인관계와 금전적 흐름에서 안정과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계획적인 태도로 기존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면서도 새로운 투자나 협력을 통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닭띠 특유의 꼼꼼함과 신중함이 조화를 이루면 더 큰 성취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2025년은 닭띠에게 성장과 안정이 조화를 이루는 해로 여러 분야에서 눈에 띄는 성과가 기대됩니다. 현실적이고 균형 잡힌 태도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철저한 계획과 신중함이 중요하며 안정과 도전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2025년 기존 자산의 안정적인 관리와 함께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사주에서 금의 기운이 강한 닭띠는 화와 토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뜻밖의 수익 창출이나 투자 기회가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낙관이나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고 철저히 분석된 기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은 체계적인 계획과 현실적인 접근을 통해 장기적인 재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운에서는 면역력과 체력 관리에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닭띠는 금의 기운이 강한 사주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 겨울철 체력이 저하되거나 호흡기와 피부 건강에 민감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체력을 보완하고 따뜻한 음식을 섭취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풍수적으로 서쪽 방향에 밝은 조명이나 금색 소품을 배치하면 건강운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관계운에서는 신뢰와 협력이 강조됩니다. 닭띠는 명확한 의사소통과 추진력으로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얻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2025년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협력과 리더십을 발휘하고 가정에서는 배려와 소통을 통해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조화를 이루는 태도가 성공적인 대인관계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직장운에서는 꾸준한 성실함과 현실적인 태도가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2025년 자신의 책임감과 꼼꼼함을 발휘하여 중요한 업무에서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조직 내에서 신뢰받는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하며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은퇴한 경우에도 지역사회 활동이나 봉사활동에서 자신의 경험과 역량을 발휘하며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닭띠 특유의 분석력과 세심함이 동료나 가족에게 신뢰와 존경을 얻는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닭띠 여러분을 위해 2025년 1월 중요한 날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시면 더욱 큰 행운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1월 6일 금과 토의 안정적인 기운이 상승하며 닭띠의 재물운과 직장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기적인 목표를 점검하고 실행에 옮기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책임감 있는 행동이 동료와 상사의 신뢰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월 11일 금과 목의 조화로운 기운이 닭띠의 창의력과 대인관계를 높이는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거나 협력적인 관계를 맺기에 적합하며 금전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1월 15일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닭띠의 집중력과 결단력을 높이는 날입니다. 재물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작은 이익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직장에서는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1월 21일 목과 화의 기운이 상승하며 닭띠에게 새로운 아이디어와 추진력을 부여하는 날입니다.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며 창의적인 접근을 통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월 28일 금과 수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며 닭띠의 대인관계와 재물운에 큰 도움을 주는 날입니다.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직장과 가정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주의해야 할 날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1월 5일 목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조되며 닭띠에게 혼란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어렵거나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월 10일 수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여 닭띠의 재물 흐름과 심리적 안정감을 저하시킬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점검하고 보완하는 데 집중하세요. 1월 18일 화와 금의 충돌로 인해 닭띠의 재정적 안정에 변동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가능성이 있으니 차분히 모든 상황을 점검하며 대처하세요. 1월 25일 토의 불안정한 기운이 닭띠의 건강과 대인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연도별로 닭띠 여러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연도마다 운세가 다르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 주세요. 1957년생 정유생분들의 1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안정적인 재물 관리와 함께 작은 규모의 새로운 기회를 탐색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정재성과 편재성이 조화를 이루며 기존 자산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낙관보다는 현실적인 계획을 기반으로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건강운입니다. 건강에서는 호흡기와 면역력 관리를 중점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겨울철 차가운 날씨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 따뜻한 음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풍수적으로 서쪽 방향에 금색 소품을 배치하면 건강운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계운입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관계를 강화할 수 있으며 주변 지인들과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조화를 이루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직장운입니다. 은퇴한 경우 자신의 경험과 전문성을 활용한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직장에서 활동 중이라면 꾸준한 노력으로 신뢰를 얻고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1969년생 기유생분들의 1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기존 자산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정재성과 편재성이 강하게 작용하며 안정적인 금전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큰 투자보다는 작고 현실적인 선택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입니다. 건강에서는 관절과 순환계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겨울철에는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체력을 보완하고 몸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풍수적으로 서쪽 방향에 밝은 조명을 두면 건강과 활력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계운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는 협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중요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책임감 있는 태도로 업무를 수행하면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자신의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1981년생 신유생분들의 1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안정성과 도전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작은 투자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철저한 분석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출 계획을 잘 세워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세요. 건강운입니다. 스트레스와 소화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휴식을 통해 신체 균형을 유지하세요. 풍수적으로 서쪽에 금빛 소품을 배치하면 건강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관계운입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관계를 회복하거나 개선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협력적인 태도를 통해 성과를 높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운입니다. 팀워크와 리더십을 발휘하여 조직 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책임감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1993년생 계유생분들의 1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작은 규모의 투자에서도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부모나 보호자의 도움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세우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건강에서는 면역력과 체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으로 에너지를 보완하세요. 풍수적으로 서쪽 방향에 밝은 장식을 두어 긍정적인 기운을 활성화하세요. 관계운입니다. 대인관계에서 기존의 인연을 강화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팀워크를 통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초보 직장인으로서 꾸준한 노력을 보여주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책임감 있는 태도를 유지하며 상사와 동료와의 신뢰를 쌓아나가세요. 2005년생 을유생분들의 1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은 재정적으로 부모나 보호자의 지원을 통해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학업이나 자기 개발을 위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건강에서는 규칙적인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겨울철 면역력이 약화될 수 있으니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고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세요. 풍수적으로 서쪽 방향에 밝은 조명을 배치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할 수 있습니다. 관계운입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관계를 더 강화하고 친구들과의 소통으로 새로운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학업과 관련하여 협력적인 태도로 팀워크를 이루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아르바이트나 초보적인 사회 경험을 통해 책임감을 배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쌓아나가며 경험을 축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닭띠 분들이 이번 1월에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풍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집안의 서쪽 방향에 금색 또는 흰색 장식품을 배치하세요. 서쪽은 닭띠의 번영과 성공을 상징하는 방향으로 여기에 금색이나 흰색 소품을 두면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금색은 금의 기운을 활성화하고 흰색은 안정과 순수한 에너지를 더해 재정적 안정과 새로운 기회를 가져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작은 금빛 도자기 장식이나 흰빛이 도는 소품을 활용해 보세요. 둘째, 현관에 작은 분수나 물을 사용하는 장식품을 두세요. 물은 재물을 불러들이는 상징적인 요소로 현관에서 물이 흐르면 좋은 에너지가 집안으로 들어오고 부정적인 기운은 바깥으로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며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도와줍니다. 작게 흐르는 분수나 물이 담긴 유리 장식을 선택해보세요. 셋째, 주방에 금색이나 흰색의 소품을 배치해 가정의 안정과 재물운을 강화하세요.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금전운을 다스리는 공간으로 금색과 흰색은 닭띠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작은 금색 꽃병이나 흰색 조리 도구 같은 소품을 두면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중요한 자리나 행사를 앞두고 금색이나 흰색 의상을 선택해 보세요.
이 색상들은 성공과 순결함을 상징하며 닭띠의 특성과 조화를 이루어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옵니다. 특히 중요한 일에 앞서 이 색상을 착용하면 자신감을 높이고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 1월 닭띠 여러분이 풍수를 잘 활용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에서 좋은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재물운이 오르고 건강이 개선되면 생활의 여러 면에서 의미 있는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로써 1월 닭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닭띠 여러분께 큰 행운과 재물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